우리는 종종 모범생이라는 틀에 갇혀 살아갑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우리는 규칙을 따르고 기대에 부응하며 실수를 최소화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범생의 가면은 때때로 우리의 창의성과 진정한 자아를 억누르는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 반항아의 정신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이러한 족쇄를 풀고 새로운 시각과 가능성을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첫째, 모범생의 가면, 안전하지만 제한적인 삶입니다. 모범생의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것은 안전합니다. 우리는 규칙을 따르고 사회의 기대에 부응하며 실수를 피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삶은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지만 동시에 제한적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고 실패를 두려워하며 창의적인 생각을 억누르게 됩니다. 모범생의 가면은 우리를 안전한 울타리 안에 가두지만 그 울타리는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방해합니다. 둘째, 반항아의 정신인 자유롭고 창의적인 삶입니다. 반항아의 정신은 이러한 제한을 깨뜨리고 자유롭고 창의적인 삶을 추구합니다. 반항아는 규칙을 의심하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길을 개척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합니다. 반항아의 정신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성장을 가져다줍니다. 셋째, 반항아의 정신을 통해 세상을 바라보기입니다. 반항아의 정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시각을 넓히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창의성을 자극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나, 기존의 규칙과 관습을 의심하고 새로운 방법을 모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는 우리의 사고를 확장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 실패는 성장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세요. 셋, 다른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십시오. 이는 우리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진정한 성취감을 느끼게 합니다. 결론입니다. 모범생의 가면을 벗어던지고 반항아의 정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하며 진정한 자유와 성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범생의 가면을 벗어던지고 반항아의 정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여정을 시작해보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름은 희망입니다.